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폴더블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. 삼성과 애플 시계 종류에 따라 두 가지 종류로 판매하고 저는 갤럭시 워치 식스를 사용해서 삼성 전용 제품을 구입하였습니다. 유에스비-C 타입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고 매번 쌓이는 케이블이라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. 후면에는 출력 단자와 어댑터를 통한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. 접이식이라서 스타일에 맞게 사 단계의 각도를 정해 고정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사용했던 삼성 정품 충전기이지만 모바일밖에 충전을 할 수 없어 교체하게 되었습니다. 하나의 무선 충전 스테이션으로 갤럭시 워치, 스마트폰, 그리고 이어폰까지 충전이 되어 매우 편리하고 책상이나 스탠드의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우측 하단의 버튼을 클릭하면 엘이디 무드 등이 나오는데 이게 또 꽤 예쁩니다. 또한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도 이 제품을 구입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한몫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사무실에서는 밝은 디자인의 화이트 색상을 구입하였고 집에서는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을 듯한 검은색의 디자인의 제품을 추가로 구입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.